지난달 이십구일과 삼십일 방송된 이십구 회, 삼십 회에서는 드라마 하차 위기에서 벗어난 지영 임수향분이 필승 지현우분에게 복잡한 감정을 느끼는 가운데 필승과 수연 이일화분의 관계가 수면 위로 올라오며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도식 양대혁분이 동생 도라 임수향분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동료와 몸싸움을 크게 하게 되고 이에 합의금을 마련하기 위해 미자차화연 붙는 지영에게 나이트클럽 행사를 제안합니다. 결국 지영 덕분에 도식은 무사히 풀려나게 되지만 지영의 나이트클럽 출연에 대해 알게 된 제작진들은 지영을 드라마에서 제외하려고 합니다. 필승은 지영에게 자초지종을 묻고 지영에게 행사를 제안한 미자에게 분노하지만 지영은 엄마 탓을 하는 필승에게 속상해합니다. 지영은 자신의 경솔했던 행동으로 인해 드라마에서 잘렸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필승이 나이트클럽에 위약금까지 내며 지영의 교체를 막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영은 필승 덕분에 무사히 첫 촬영을 하게 되고 필승에게 이번 일에 대해 사과하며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한편 필승은 과거 도라가 미자 때문에 힘들어했다는 것과 이번 사태 역시 미자는 계약 위반 상황인 것을 알고 있었을 거라는 말을 지영에게 해주지만 지영은 이번에도 엄마에 대해서 더 이상 안 좋은 말을 하지 말아달라며 선을 긋습니다. 지영은 계속해서 자신을 응원하고 생각해주는 이런 필승의 진심에 흔들리며 갈등합니다. 임수향은 머리로는 필승을 밀어내지만 마음으로는 계속해서 필승에게 흔들리는 지영의 복잡한 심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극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극중 지영이 느끼는 양가적 감정을 디테일한 표정 연기와 내공이 느껴지는 연기력으로 소화하며 인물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애달프면서도 안타까운 지영의 상황을 완벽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지영의 서사에 푹 빠져 몰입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깊이 있는 연기 내공과 특유의 러블리한 매력으로 매 작품마다 인정받았던 임수향은 이번에도 임수향이기에 가능한 캐릭터 소화력으로 맞춤형 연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아이가 다섯, 엠비씨 드라마 불어라, 미풍아를 통해 이미 긴 호흡의 주말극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줬던 만큼 미녀와 순정남에서도 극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다는 평입니다. 임수향의 묵직한 연기력이 든든하게 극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가운데 하나 둘 진실이 밝혀지고 있는 미녀와 순정남이 어떤 전개로 재미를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미녀와 순정남의 최근 에피소드에서는 갈등과 감정의 복잡성이 더욱 깊게 그려졌습니다. 지영이 드라마에서의 위기를 겪으면서도 필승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 특히 주목받았습니다. 지영과 필승, 그리고 필승과 수연 사이의 관계 역시 긴장을 증폭시키며 스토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도식과 도라의 가족적 갈등도 중요한 요소로 다뤄졌습니다. 도식이 동생 도라를 지키기 위해 일어난 몸싸움과 그로 인해 발생한 사건들은 전체적인 스토리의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미자가 지영에게 제안한 나이트클럽 행사는 또 다른 갈등의 씨앗으로 작용하며 이로 인해 드라마 제작진과의 갈등이 심화되는 모습이 흥미로웠습니다. 임수향은 지영이라는 캐릭터를 통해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그녀의 내공 있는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강한 공감을 이끌어내었습니다. 특히 지영이 겪는 갈등과 안타까운 상황을 완벽하게 그려내어 시청자들이 그녀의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임수향의 묵직한 연기력과 매력은 미녀와 순정남의 중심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이 드라마는 앞으로도 어떤 전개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미녀와 순정남 심리적 코미디의 묘미를 잘 보여주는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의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소녀가 자신의 인생의 챕터를 열기 위해 서울로 향합니다. 그녀는 길을 잃고 마음을 빼앗기는 사건에 휘말리게 되어 자신의 정신을 되찾기 위한 여정에 나섭니다. 그리고 나타난 것은 일명 심리 분석 도우미로 불리는 청년입니다. 그는 인간의 마음을 읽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녀의 심리적 상처와 복잡한 감정들을 해독하며 그녀를 깊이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 청년도 자신의 능력에 대해 갈등을 겪습니다. 그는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자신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다룰지에 대한 고민을 갖게 되고 결국 그의 능력이 사랑과 관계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탐구하게 됩니다. 이들은 마치 심리적 코미디의 주인공들처럼 서로의 마음을 읽고 풀어가며 사랑과 성장의 과정을 겪어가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가 되는 프로그램입니다.